오라버니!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커다란 가슴 얼굴을 붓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있어요. 나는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 목소리에 울고 웃으며 내겐 연락 오라버.
박수! 자, 모여보세요, 모여보세요. 바로 이게 강북구민이 정이 많다는 게 바로 이거야. 얼마나 좋아. 그리고 일로 와보세요. 아까 다리치기 한번 다리치기. 하나, 둘, 셋, 다리치기. 이야, 이분이 다리를 칠 정도로 잠깐 내려보세요. 난 젊은 사람인지 했더니 보니까 머리가 많이, 나이가 많은 분이야. 한번 모자 벗어보세요. 어, 벗어봐. 오, 아니, 올해 어떻게 되시죠?
아, 쉰여섯입니다.
이도요, 어떻게 다리 치기도 되고? 이야, 한번 떼봐, 떼봐. 이야, 이거 열심히 하면 머리가 난다 그래가지고 계속 하고 있는데. 근데 어떻게 이렇게, 어, 이런 저기 복장들을 준비해서 왔어요?
저희 수유삼동에서 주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이것도 돈 주고 빌린 거예요? 아니면 어디서 나
이거 저희가 주민들을 위해서 구입했습니다.
얼마씩이에요 이거는?
예산 잠깐 잘 모르고 요 옷은 한 이삼만 원 합니다. 빌리는데.
잘 샀네. 이쪽에 잘 샀네, 싸게. 그리고 일로 오세요. 어머니 일로 오세요. 아까 춤추던 것만 해봐. 아까, 아까 춤추던 것만 이거, 이거 한번 해봐. 시작. 요게, 요 춤이, 요 춤이, 다시 해봐. 시작. 요 춤이 요실금에 이렇게 좋은 거예요, 요실금. 그리고 여기 어르신 아까, 아까, 어르신 춤춰봐. 아까 췄던 거. 시작. 쳐봐. 아까, 아까, 아까 저 이거, 이거 쳤던 거. 시작. 요거는 전립선 비대에 좋은 춤입니다. 우리가 신나는 음악 좀 한번 틀어줘보세요. 신나는 음악 장구에 맞춰서 한번 춤 한번 춰요. 자, 신나는 음악 출 테니까 장구에 맞춰가지고 한번 신나게 한번 춤 한번 추고 가요. 예. 자, 어차피 뭐 상바퀴 다 틀렸으니까 춤이나 추고 내려가요. 자, 음악 주세요.
너무 설레어서 미치겠어요.
잘한다. 다 같이 요실금 춤, 요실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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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실금. 감사합니다. 예. 잘하셨어요, 수유삼동. 수유삼동이 제일 아름다웠어. 제일 많아.
현실보다도 아니 텔레비전 보는 것보다도 정말로 젊고 잘생겼습니다.
수유삼동 일 등이야, 일 등. 조영구, 조영구 직접 보니까 어때요?
어우, 진짜 잘생겼네요. 완전 따봉이야, 따봉. 오케이.
야, 이 사람아만 잘하면 일 등이야. 하나, 둘, 셋.
나 이 사람하고 잘하면 일 등이야.
자, 차려. 차려. 엄마 진짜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어머니는?
육십다섯입니다.
어? 예순다섯이요? 엄마는 그렇게 막 이렇게 요실금 같은 거 있어요? 아, 이거, 이거, 이거 하고 나서 조금 없죠? 예전에 심했는데 이, 이거 하고 많이 좋아졌대요.
많이 좋아졌어요.
다시 한번 시작! 자, 아, 한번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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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이렇게, 이렇게. 아주 운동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예. 수유삼동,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모습, 단합된 모습이 되게 좋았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나 아름답지 않아요? 우리 동민을 위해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함께 춤춰주고, 아유. 자, 이번에는, 음, 오늘 진행하면서 저도 기분이 다 좋네요. 이렇게 사실 서울 사람들이 요즘에 누가 옆에 사는지도 모르고 정말 삭막하게 산다고 이야기 많이 하는데 강북구민은 안 그런 것 같아요. 정말 여러분들은 서로 이웃끼리 함께 나누고 함께 이렇게 서로 먹을 것도 있으면 같이 나눠 먹고 서로 사랑을 실천하는 정말 정말 행복한 곳이 강북구라는 것을 오늘 확인하고 돌아갑니다. 자, 이번에는 송천동에서 오신 분입니다. 아, 최점래 씨가 부릅니다. 거기까지만 들어보겠습니다. 예, 벌써 꽃다발이 올라옵니다. 누가 보면 일 등인지 알겠어요.
안녕하세요, 강북구민 여러분. 저는 송가인이 아니라 송천동의 주가인입니다. 부탁합니다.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말한다고 해놓고 내 마음 속속들이 열어보였네. 사랑하기 때문에 잡지도 않은 놓지도 않은 변덕스러운 그대 장난 없대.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마음을 알고 있는 당신 미워 미워요. 감사합니다.
아유, 진짜. 어떻게 노래 다 망했네, 진짜. 박자를 왜 이렇게 놓쳤어? 누나들이 와가지고 쓸데없이 옆에서 정신을 빼놓으니까 그렇잖아. 꽃다발 갖고서 주고 얼른 내려가든지. 아, 거기까지만 이거 어떻게 지금까지 꼴찌야. 어, 한마는 대도가 한번 해보세요. 한마는 시작.
한많은 대동강아
변함없이.
변함없이 잘했느냐.
저기 누나, 내가 아까 로얄 노래방이라고 있어. 거기 가서 노래 연습 좀 하고. 잘했어 엄마. 근데 노래를 지금 부르고 난 기분이 어때?
기분 찝찝하네요.
지금 만약에 티비로들 방송을 보는 분들은 이분이 대상인지 아닌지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근데 우리 강북구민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였잖아요. 한마디 해주신다면?
네, 노래를 잘 못 불러 죄송합니다.
누나, 우리가 방송에서 뺄 거니까 신경 쓰지 마. 아, 진짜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근데 이 앞에 나와서 노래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정말 어려운 건데 잘하셨고요. 그냥 집에 일찍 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들어왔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멋진 분입니다. 도전하는 모습이 아름다운 걸 보여준 최정래 씨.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시작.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로얄 노래방 가서 또 오시면 아유, 노래를 잘하고 못하고 뭐가 중요해요. 우리 강북구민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함께 노래를 부를 수 있도록 이 자리에 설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하죠. 그리고 이런 용기를 내주신 우리 최정래 씨에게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참가번호 십일 번 우이동에서 오신 분인데, 아,